Tourism을 주제로 지난해 구월 개막한 제주 비엔날레. 제주 도립미술관 주관으로 도내 여섯 곳에서 전시를 선보였는데 제주 현대미술관에서는 생태와 예술의 관계 등에 초점을 맞춰 다양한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경찰이 현대미술관 비엔날레 준비 과정과 관련해 전 도립미술관장 쉰한 살 김모 씨 등 두 명에 대해 업무상 배임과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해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 당초 비엔날레에 배정된 예산은 모두 십오억 원인데 추가 예산이 필요하다며 도립미술관 운영비 일억 오천여만 원을 비엔날레 용역업체에 지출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제주도 승인이 필요하다며 부하 직원들이 수차례 건의했지만 김 전 관장이 이를 묵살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다만 김 전 관장이 개인적으로 유용한 정황은 아직 찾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전 관장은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현대미술관에서 예정된 국제교류 전시가 취소되자 같은 성격의 비엔날레 비용으로 쓴 것이고 직권남용 혐의는 관장으로서 일을 한 것이라며 검찰 조사에서 소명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또 이번 송치와 별개로 제주 비엔날레 대행업체 대표도 업무상 배임 혐의로 입건해 대가성 여부 등 전반적인 내용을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가람입니다.